처음 유럽 와서 제일 충격받은 거? 물가 아님, 소매치기 아님, 화장실이 유료. 이게 무슨 소리냐고? 오줌이 급한데 문 앞에서 일 유로 한국 돈 천오백 원을 요구해. 방광은 울부짖는데 손은 동전을 뒤지고 있고 가슴은 이걸로 진짜 싸도 되나? 고민하고 있음. 근데 더 웃긴 건 일 유로요 라는 그 말 한마디에 방광이 갑자기 차분해져. 응? 안 급한가? 괜찮은데? 참아볼까? 실화입니다. 돈 낸다 하면 오줌도 예의를 갖춰요. 유럽 화장실은 그냥 화장실이 아니야. 그건 인간 존엄성과 경제관념의 시험장이야. 카페에 들어가도 에스프레소 하나요보다 먼저 나오는 말? Toilet 있나요? 없다 하면 커피 안 마셔? 넌 나의 목적지가 아니야. 또 어떤 날은 진짜 급해서 뛰어들었는데 문이 잠겨있고 자동으로 열리는 문, 코인 넣는 구멍 앞에 섰는데 내 동전은 오십 센트, 문은 일 유로, 나와 문 사이엔 오백 미터 차이. 그때부터 인생의 두 갈래 길이 시작돼. 잔돈 구하러 달린다. 체면 버리고 혹시 바꿔줄 수 있나요? 한다. 삼 번 옵션? 기적을 바란다. 근데 참 아이러니해. 그렇게 절박한 순간에 돈 내라니까 오줌이 쏙 들어가고 나중에 호텔 도착하면 세상 편하게 세상 느긋하게 쌈. 오줌이 화폐의 흐름을 따라가는 세상. 그게 유럽이야. 근데 그 속에서도 나중에 보면 웃겨. 화장실만 썼는데 그 골목이 기억나? 그 간판, 그 분위기, 그 냄새까지? 아, 거기? 어, 거기 화장실 일 유로였지. 장소의 기억이 볼일 본 장소로 남아버리는 거지. 그래서 결론? 유럽에서 진짜 여행 고수는 지도보다도 잔돈 먼저 챙깁니다. 유료 화장실 앞에 서서 내가 지금 정말 급한 건지 존재론적 고민을 해본 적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유럽을 제대로 여행 중인 겁니다. 유럽 화장실은 문이 아니라 내 인생 철학의 경계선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